이런 투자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나요?
이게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않지만 돈이 되는 물건, 이거는 팔리겠다. 3,500 안 들었어요.
안 들고.
1년 안에 1억 벌기.
네. 1억 벌기?
네!
1년 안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친구들의 전사이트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도 이 명도 두려우신가요? 우리가 낙찰받기 전에 이 명도가 난이도가 어떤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 아셨나요? 오늘 젊은 여성분이 첫 명도를 성공했다고 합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아파트 이름이 명도 힐스티지라고 하네요. 여러분, 이 수강생분이 자본금 3천만 원으로 이 아파트를 투자해서 좋은 성과를 냈다고 하는데, 아직 이사를 나가지 않은 점유자분이 계신다고 하는데 실제 리얼한 명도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고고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사장님 수리할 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
보일러가 미지근한 물이 나와서 보일러 그 밸브인가 하는 뭐 그게 있어요. 뭐 그거를 그 교체를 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콘센트가 보면 붉은색 이렇게 나오는 그 콘센트가 있었어요.
네.
그게 거의 90% 불량이 나서 다 바꿨어요.
지금 혹시 수리를 또 해야 하는 게 있어요? 네, 하면 없을까요? 너무 깔끔하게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청소를 할 필요가 없겠네요.
네.
네.
저희 요거 명도 합의서 지금 작성하시고 해가지고.
지금 그 아파트 여기 관리비는 저희들 다 정산을 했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가스하고 이거는 월요일 날 어차피 오늘 일을 안 하니까 월요일 날 저희들이 내용 확인해서 정산하면 되거든요.
둘러드릴게요. 사장님, 도어락 카드키 이런 거 혹시 가지고 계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장님, 다 끝나면 연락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명도가 완료됐습니다.
와!
첫 명도 어떠신가요? 끝내보니까?
아, 실감이 안 나요. 일단 명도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기적 같은 일인 것 같고 너무 감사한 하루입니다.
저한테 막 엄청 걱정 많다고 막 문자도 오고 막 그랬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아무 문제 없이 잘 끝났고, 소유권 이전한 다음에 얼마나 걸렸죠?
맞아요. 지금 8월 30날 잔금 납부를 했고 그 이후로는 지금 한 달 반 안 됐죠.
그러니까 엄청 빨리 끝낸 거예요. 이 정도면은 보통 한 3개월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는데 엄청 빨리 끝냈어요.
네, 명도 이 정도면.
그 비법은 이따가 좀 알아보도록 하고, 그럼 우리가 한번 둘러보면서 한번 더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둘러보시죠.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분은 누구신가요?
네. 아, 맞다. 우리 소개를 안 했어. 소개한 줄 알았는데.
네, 저는 대표님의 낙찰반 수업을 듣던 와중에 낙찰을 받은 수강생 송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수업을 듣던 중에 받은 거죠?
네, 맞아요. 끝나기 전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실행력이 어마어마하시네요.
임장 열심히 다니고. <laughs>
혹시 이전에도 이런 걸 받아보거나 처리하신 적 있나요?
올해 처음 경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6개월 정도 됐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자세한 얘기는 좀 뒤에서 하기로 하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죠.
집을 볼 때 상태가 일단 굉장히 깨끗하잖아요.
네, 너무 깨끗해요.
이게 준공이 언제 됐죠?
2019년 네,
19년. 그럼 이 동네가 노후도가 좀 있는 편이죠.
있는 편이에요. 네.
아까 우리가 도로를 잠깐 나갔었는데 굉장히 노후도 많은 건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 정도의 준신축 컨디션이면은 금방 좀 빠지지 않을까. 보면은 일단은 굉장히 뭐 도배장판도 깔끔하고요. 근데 이런 거는 인테리어가 이렇게 되는지 알았어요.
오피스텔 이름 치면 구글에서 어느 정도 신축할 때 광고하려고 부동산 사장님들이 올려놓은 게 나와요. 그걸 봤을 때 요 정도 컨디션이면 좋겠다 라는 아이디어를 얻긴 했습니다.
시설들이 다 괜찮아요. 이건 명도 합의서를 자랑스럽게 여기에 <laughs> 꺼내두셨는데 <laughs> 짜잔 짜잔.
합의했습니다. <laughs> 짜잔, 명도 합의서.
아, 여기가 투룸 구조죠?
네, 맞아요.
투룸에 화장실 하나.
네.
방 구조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여기를 안방으로 썼던 것 같은데 도배장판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짤순이가 들어가 있네요.
네, 맞아요.
신축이라 그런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짤순이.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정도 되는 것 같고, 네.
이게 옷방으로 쓰셨던 것 같아요.
그죠. 옷방으로 쓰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세탁실. 네. 근데 전반적으로 일단 깨끗하고요.
네.
그리고 가장 분쟁이 되는 게 이런 에어컨 같은 건데, 지금 점유하고 계셨던 분이 소유자는 아니었죠.
네, 임차인이셨어요.
임차인이었고, 그분 상황을 잠깐 설명해 주시면.
부부와 딸 해서 3인 가구가 살고 계셨어요.
근데 임차인인데 보증금을 다,
회수하지 못하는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셨고.
근데 이게 알고 이렇게 들어와서 보증금이나 월세를 저렴하게 했던, 그러니까 다 상황을 알고 있었던 사람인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명도가 쉬워요, 오히려. 왜냐면 내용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좀 더 수월하게 잘 끝냈던 것 같고, 이런 데 같은 데에는 앞에 걸려 있어 갖고 여기가 15층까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층부랑 시세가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고층은 2억 8천까지 나와 있어요.
그죠? 여기가 한 2억 6천, 6천, 한 2천 정도 차이가 나네요.
6천. 네.
그죠? 근데 제가 맨 처음 얘기했을 때 방이 3개가 좋다 라고 했는데 여기가 방이 2개예요.
맞아요.
이런 투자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나요?
이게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남들이 선호하진 않지만 돈이 되는 물건, 투룸에 화장실 하나도 좀 좁아요. 그래서 실수요자는 들어오지 않을 것 같았고, 근데 또 이게 거래가 잘 되는 매물이었기 때문에 부동산 사장님들하고 얘기해 봤을 때도 신혼부부나 주변에 직장이 있는 사람들이 오기 좋은 곳이다 라는 얘기를 들어서 이거는 팔리겠다 라는 마음에 입찰을 하게 됐습니다.
팔리겠다. 좋네요, 좋네요. 본격적으로 이제 노하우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질문부터 먼저 할게요. 얼마의 낙찰을 받아서 얼마가 투자금이 들어갔고 얼마를 벌 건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물건을 2억 2,600,
2억 2천 600에 낙찰을 받아서
총 투자금 3,500 안 되게 들었고요.
3,500 안 되게 안 들고
3,500 안 들었어요. 그다음에 이거를 2억 6천에 팔 예정입니다.
2억 6천 할 예정이다.
네,
그럼 한 2, 3천 정도 남겠네요.
맞습니다.
그럼 수익률이 어마어마한데요?
거의 막 60% 넘어가던데요? <laughs>
워렌 버핏보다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러면 투자금이 그렇게 조금밖에 안 들어올 수 있었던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제가 대출을 90%를 받았어요.
90%요?
네, 그래서 2억 400을
이게 대출 받은 시점이 규제가 나온 다음에 받은 거 아니에요?
제가 신용 점수를 관리를 잘했더니 신용 점수가 다 900점이 넘었고 제가 대출을 처음 받아봤어요. 작년 신용카드 내역도 같이 제출을 했더니 90%가 대출이 나올 거다라고 은행에서 얘기를 해주셔서 헉, 저야 너무 좋죠. 감사하죠.
개인으로 대출을 받은 거잖아요. 그럼 생애 최초라는 걸 사용을 했겠죠?
네, 개인으로 받았어요. 네.
그죠? 그래서 생애 최초를 사용함으로써 DSR 적용을 안 받고 LTV를 적용받아서 이렇게 많이 대출을 받을 수 있었고, 하나 더 추가하면은 시세보다 우리가 저렴하게 받았잖아요.
아, 네.
은행에서 감정한 감정 금액보다 저렴하게 받아서 그만큼을 은행에서 신용이나 이런 걸 보강해서 더 해줄 수가 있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물건을 투자한 포인트가 뭔지.
네, 일단 이 물건은 구로 디지털 단지역이랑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서 직장인분들한테도 선호도가 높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깝죠. 포인트는 잘 잡으신 것 같고, 그 두 번째는요?
남들이 선호하지 않지만 돈이 되는 물건.
받았다. 돈이 되는 실수요자가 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 팔릴 것 같고 이런 것들을 부동산이나 데이터를 보고 진행하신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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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포인트가 뭐였어요?
이 작은 평수 9평과 투룸짜리 이 방을 많이 선호할 것 같진 않았어요. 근데 거래는 되고 부동산 사장님들이 팔린다 말씀하셔서 낙찰받게 됐습니다.
그럼 이 집을 우리는 어떤 타겟한테 팔 건지,
아무래도 직장인, 요 주변에 직장을 가지신 분들한테도 분명 선호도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봤을 때 신혼부부한테도 되게 선호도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요거 물건 처리하면서 또 배웠거나 했던 게 있나요?
제 인생 처음 낙찰받은 물건이었고 처음 명도를 해야 되는 게 사실 좀 너무 무섭고 떨리더라고요.
떨리죠, 떨리지.
그래서 낙찰 받자마자 일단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렸고 이제 문 앞에 메모 붙이고 가는 거를 알려주셨기 때문에 물건지 와서 메모지에다가 이제 어느 정도 짧게 제 연락처랑 제가 제 3자인 척을 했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이틀 뒤에 연락이 오셨어요. 여기 점유자분께서. 그래서 그 뒤부터는 사실 전화도 한 번도 안 했고 만나지도 않았고 정말 오로지 문자로만 명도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문자 명도, MZ식 명도죠.
네.
카톡으로 안 한 게 다행인 것 같고요.
<laughs> 맞아요.
네, 문자로도 충분히 이 명도가 가능하다는 거.
문자로.
이번에 한번 해보시니까 어때요, 명도를?
솔직하게 운이 좋았던 것 같긴 해요. 임차인 분이 그렇게 막 강성인 분도 아니셨고 그래도 말이 잘 통하는 임차인을 만나서 되게 수월하게 진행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요거 하면서 배웠던 게 또 있어요? 임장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서.
처음 부동산을 들어갈 때가 제일 일단 떨렸던 것 같아요. 뭐라고 말해야 되지? 내가 어떤 사람인 척 해야 되지? 그걸 미리 좀 생각은 했지만 막상 그 문을 잡을 때는 머리가 좀 백지화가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조금 상황에 좀 유하게 잘 해서 얘기도 사장님하고 많이 하고 했던 것 같아요.
처음 하실 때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온라인으로 조사를 다 끝내놓고 가야 돼. 끝내놓는다는 게 내 머릿속에 이미 시세들이 들어있고 어떤 질문을 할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마 온라인으로 조사를 한번 하고 갔죠?
네, 맞아요. 손품 다 팔고 갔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잘 임장을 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 물건 또 잘 처리해가지고 좋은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제발.
우와.
<laughs> 제가 사실 밀대랑 제가 청소할 걸 어느 정도 가지고 왔거든요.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그래서 요걸 제가 해야 되는지 요것도 궁금합니다.
저는 처음부터 제가 할 생각을 애초에 한 번도 안 했어요. 왜냐? 만약 이거를 송해님의 계획대로 팔면은 얼마를 벌어요?
3천.
그 정도 벌죠?
네.
그럼 이거 처리하는데 뭐 최대 한 6개월 걸렸다고 쳐볼게요.
네.
그럼 1개월에 얼마 버는 거예요? 500씩 버는 거죠.
네.
그러면 그거를 시간 가치로 환산했을 때 이거를 내가 입주 청소를 맡기는 것과 그 시간에 내가 임장을 하나 더 가고 공부를 하는 것과 그 가치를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맡겨야겠죠.
맡겨야겠네요. 네.
오늘 이 시점부터 우리는 노동자가 아니라 기획자다 라는 마인드로 접근해서 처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이 고장났네, 코드가. 어떻게 할 거예요?
불러서 고쳐달라고.
기획자 마인드로 바뀌었습니다. 네.
아, 여쭤보고 싶은 거. 그럼 입주 청소 이후에 발 매트라던가 슬리퍼 세팅해 놓으면 될까요?
좋죠? 네.
오늘은 그럼 디퓨저만 세팅해 놓으면 되는 걸까요?
네, 좋죠. 조화 있잖아요.
네.
식물 이런 거, 야자수 같은 거 쓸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분양은 비싸잖아요.
네.
분양이라는 거 자체가 몇 억씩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델하우스에 들어가는 자재들이 다 최고급이에요. 보기 좋아야 잘 팔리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하실 거면은 지금처럼 잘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발표할 게 있다고 들었는데.
아, 송해님이 최근에 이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다마고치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어떤 일로?
<laughs> 아, 다른 건 아니고 저희 이제 그 유튜브 촬영 관련해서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전화드렸거든요.
네, 네.
저희 이번에 낙찰받은 그 독산동 찍기로 했었잖아요.
그리고 저 하나 더 여쭤볼 게 있는데, 그 <laughs> 혹시 대표님 그 다마고치 이런 거 안 하세요?
네. 다 먹었지요? 하려고는 했었는데 왜요? 생각 있어요?
이번이 첫 낙찰이고, 물론 부족하긴 한데, 혹시 계획 있으시면 저를 <laughs> 아, 괜찮을까요?
네. 괜찮겠어요? 요거는 제가 한번 얘기해보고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돼서 우리 다마고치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부동산을 한 번도 계약해보지 않은 우리 송혜님과 제가 좋은 성과들을 내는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예정이고, 그 전에 우리가 또 동료분을 한 번 더 찾아야겠죠? 우리랑 케미가 잘 맞는 같이 하실 또 열정적인 다마고치 넘버2, 네, 넘버2를 찾아서 또 재밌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목표 한번 얘기해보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안에 1억 벌기.
네. 1억 벌기 1년 안에.
네! 1억.
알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1억 게이지가 보이시죠?
제가 그러면 지금 시드 없이 그냥 0원으로 시작하는 거죠?
네. 기존에 있는 돈 이런 건 그냥 제외하고 벌 것만, 수익만 생각해서 1억을 한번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1억 벌면 뭐 할 거예요?
1억 벌면요?
네.
그걸로 더 불려서 더 큰 걸 할 거예요.
와, 보셨죠? 포부가 남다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한번 돈을 또 어떻게 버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2024년 10월 13일입니다.
오늘이 몇 월 며칠이죠?
선포를 했고 우리가 1년 뒤에 얼마를 벌었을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혼낼 예정이라 <laughs> 잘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혼내주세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같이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부자친구들의 전 사이트였습니다.
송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